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권의 대선주자 8명 중에서 4강에 진입하게 된 전 제주지사 원희룡 씨의 사주 분석과 함께 한번 4강 진입을 어떻게 하게 됐나, 과연 어떤 운인데 4강 진입까지 하게 됐냐. 사실은 그 경선 주자들 중에서 상당히 그 후발로 출발하신 분인데 이분이 4강까지 오게 된 것은 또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사주 분석과 함께 한번 알아보게요. 자, 원희룡 지사는 지금 프로필 64년 양력으로 2월 14일, 신은 모릅니다. 신은 모르는데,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보게요. 갑진년 병인월 계사일, 계수 한점입니다. 계수가 어떻습니까? 진중 계수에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일주 묵은 태세, 일주 묵은 계수, 인월의 계수 묵은, 지지가 뿌리가 없다는 얘기죠. 묵은 태세하다, 뿌리가 없으니까 약하다. 단 진중 계수에 통과를 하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지금 진토, 인목, 인중, 갑목 투출하고 병화가 또 사중 병화가 월상이가 투출이 되어 있습니다. 목생화. 일주가 묵은 태세하면 여기가 신시 같으면 인수로 용신을 잡고 유시 같으면 인수가 용신이 되겠지만은 이분이 지금 서울대 수석합격, 학력고사 수석합격, 또 지금 뭡니까? 학력고사 수석합격, 서울대 수석합격, 사법고시 수석, 삼수석. <laughs> 굉장하네요, 굉장해. 그래서 이 사주를 분석을 할 때는 일주가 묵은 태세하면 우선 혹시 종격이 아닌가 그걸 먼저 봐야 됩니다. 이건 보통 그냥 평범한 사주는 아니잖아요. 신은 물론 없습니다만 이 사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신시나 유시가 아니면 이 사주는 반드시 종격이다. 수생목 목생화, 수생목 목생화, 설 제설, 일주 태세. 자, 근데 인월에 지금 갑목이 연주에 지금 투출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병화까지. 인월은 뭡니까? 눈목미화, 여린 나무지만은 천간에가 태양이 떠 있을 때는 이 나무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또 진토가 묘자가 공이 돼서 인묘진 목방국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목이 상당히 강하다. 비록 눈목미화 여린 나무이긴 하지만은 천간에 태양까지 떠 있어 병화까지 떠 있어서 상당히 강하다.
자, 그런데 이분이 지금 17세 생인 후 무토운이 18, 19, 20, 21, 22까지 가잖아요. 학력고사를 봤을 거예요. 또 양력으로 2월달이기 때문에 이분은 학교를 좀 1년 빨리 들어갔지 않냐. 선생님 그렇게 봐요. 7살 정도에 들어갔지 않냐. 아무튼 어찌됐든 무토운에 서울대 수석이 됐다. 수석으로 합격을 했다. 아, 이거 참 대단하네요. 학력고사도 전국 수석, 서울대도 수석, 사법고시도 수석, 삼수석. 그런데 그렇다고 볼 때는, 토운에 그랬다고 볼 때는 분명히 이 시는 술시나, 술시면 임술시입니다. 미시 같으면 기미시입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일주묵은 태세하고 목화토, 목생화 화생토를 해서 모든 기운이 지금 술시 같으면 술에, 미시 같으면 미에, 토에 전부 다 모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종살격으로 본 것이 맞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종살격으로 뭐 술시가 돼서 수토가 용신이든 기미시가 돼서 기토가 용신이든 간에 어찌 됐든 간에 이 사주는 종살격으로 보면은 나무가 식상이 너무 강하니까 식상이 병이겠죠. 그런데 잘 보세요. 목생화 화생토 기미시가 되면 얼핏 보면은 가광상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식재관이 각각 왕에서 상생을 이룰 때, 그럴 때에는 종세격으로도 볼 수도 있는데 이게 종살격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런 이유가 있는가 보면은 인사가 사주를 잘 봐야 됩니다. 인사가 삼형이 되어 있습니다. 인사 삼형이다. 삼형은 삼형이 됐거나 바로 충이 되면은 지장간이 다 열려버립니다. 그러면 사는 뭐예요? 사는 사중, 무토, 병금, 병화. 자, 그러면 인중, 인목은 무토, 병화, 갑목. 결국은 목은 목국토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토를 따라가는 종살격 같으면은 식상은 병이 되겠습니다. 네. 병도 상당히 강한 병이다. 왜? 식상이 강하니까. 제살태과. 그래서 목의 운이 들어오면 제살태과가 되는데, 그럼 완벽하게 제살태과가 되냐? 또 그것까지는 아니에요. 네. 이따 보시게요. 자, 어렸을 때 7살 때 정화 들어왔습니다. 화생토, 화생토. 그럼 결국은 지금 여기가 술시가 맞냐, 또 미시가 맞냐, 이것은 다소 조금 불편한 어떤 좀 그런 부분은 있겠지만은 일단은 정화가 토를 따라가는 종살격에 화는 희신입니다.
화가 왜 좋습니까? 인월은 1월달입니다. 음력 1월달 춥습니다. 추운데 토가 해동이 됐어. 화생토. 그러니까 이걸 조후까지 겸하고 있습니다. 이 사주가 조후까지 겸하고 있다. 그 다음에 화생토. 그러면 토가 용신일 때 목은 목국토니까 나쁘다 그러는 얘기예요. 물론 물은 나쁘고요. 물의 운은 안 좋습니다. 토가 용신일 때 목이 병이면 금은 약이다. 금은 약으로 쓰면 된다. 근데 금의 운은 다 좋다고 보면 됩니다. 간지가 다 좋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렸을 때 공부를 8, 9, 10, 11, 12. 참, 그러고 지금 거기 들어가기 전에 이 종격의 사주란 것은 가장 기본적인 첫째, 지혜 총명입니다. 머리가 영리하다, 샤프하다. 지혜 총명하다. 이게 이제 근본이 아니라 머리가 굉장히 영리합니다. 원희룡 지사, 원희룡 전 제주지사. 자, 정화 들어왔더니, 자, 그러면 8, 9, 10, 11, 12, 12살 때까지 그러다가 13살에 초등학교 이제, 6학년도, 뭐, 중학교 1학년이나, 말하자면, 7살에 들어갔으면 지금 중학교 1학년이나, 초등학교 6학년 때 묘목이 들어왔습니다. 다 묘목이 들어오면, 저, 스님, 토가 병인데, 목이 들어오면 목국도, 미시가 됐든 술시가 됐든, 목국도 그럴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목국토는 맞아요. 맞는데, 여기에 지금 사중병화, 인중병화, 술중정화, 또는 미시 같으면 미중정화가 그래도 화가 상당히 화도 강하다는 얘기예요. 네, 탐생망극. 그럼 결국은 목생화 화생토가 될까? 그것까지 또 아니고요. 무슨 얘기냐면 나무의 기운을 사중병화가 설기를 시키고 나서 남는 것은 전부 그거르게 돼 있습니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가 많아서, 화가 강해서 나무가 화를 생하고 화를 생하는 쪽만 나무의 범위가 미치면은 목생화가 되겠지만은 목의 그 목의 어떤 그런 큰 기운을 갖다가 화가 설기를 다 못할 때는 토가 있으면은 그 범주를 넘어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목생화, 목국토. 네. 그러면 인목은 대개 목생화, 목국토. 왜냐하면 화의 생지니까. 화의 생지니까 목생화, 목국토. 그러면 이것도 그렇게 좋은 운이다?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에요. 그냥 좋은 운이다.
임목은 그냥 좋은 운 정도, 좋은 운 정도. 자, 그러면 묘목은 어쩌냐? 묘목은 목생화, 목생화, 목국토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보통 운에서 안 좋은 쪽으로. 지금 임목은 보통 운에서 좋은 쪽으로. 좀 애매하죠. 좀 어렵습니까? 자, 그래서 결국은 이분은 종살격 사주로서 식상의 병이다. 그 이제 2000년도에 이제 그러한 유형의 사주로, 종살격의 사주인데 2000년도에 경금대운에 경진년 국회의원 됐죠. 16대인가요? 16대 국회의원. 자, 2004년도 또 경금대운의 갑목. 경금대운과 갑목은 1년 운은 다소 좀 불편한 운은 맞습니다. 맞는데 지금 여기 2000년도에서부터 경진년에서 4, 5, 2까지 흘렸어요. 잘했죠. 예, 1년으로 잘 들어왔어. 대운과 1년이 짱짱하게 들어왔어. 갑목 이런 정도 하나 들어와도 여기에 여세를 몰아서 된다는 거고, 또 2008년도는 오화대운. 2008년도는 오화대운. 응? 목을 설기시서 화생토가 되니까 제살이 되니까 이때도 좋은 대운에 무자년에 또 무토가 들어왔습니다. 뭐 100% 된다고 봐야죠. 자, 그래서 삼선 국회의원을 했고요. 2012년도에 불출마를 했습니다. 출마를 안 하고 임진년입니다. 그때가 임진년. 임진년도 생각해 보세요. 경인신묘니까 2010년이 인목, 2011년이 묘목. 뭐, 그 한 2년이 별로 안 좋았어요. 안 좋은 상황에서 임진년이 되다 보니까 출마를 안 해봤어요. 자, 2014년도에 뭐요? 51세에 어떻습니까? 2014년도 갑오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분이 나와 있는데, 금년에 대선을 출마했다. 이분 지금 58세예요. 갑진생은 이민계가 갑자기 58세입니다. 57세 생일 지나고 58세 임수운인데, 임수는 어떻습니까? 수국화, 병임충. 병임충 맞습니다. 또 수생목 목국토. 안 좋은 운은 안 좋은 운이 안 좋은 운에 출마를 했습니다. 자, 출마를 했는데 상반기에 신축년, 후발주자로 출발했는데, 신축년에 스님 항상 얘기지만 개신기 있잖아요.
여기가 54일. 54일 약 한 달 20일, 약 두 달 잡고, 음력 7월, 8월, 9월, 양력 10월 달까지 별로 별로 그러다가, 후발주자 있지만 별로 별로 그러다가, 이번에 8명 경선 치르는 데서 4강에 진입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지금 54일을 지나고 나서 18일 신금과 기토, 이게 하반기 축토, 축중, 축중, 신금. 여기서 좋아지죠. 자, 기토. 거기다가 지금 9월 달에 무술. 또 뭐예요? 8월 달이 정유. 7월 달이 병신. 그러니까 전부 화토금을 흘렸잖아요. 1년 후에 짱짱하니까 1년 후에 잘 흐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4강에 진입을 하게 되었다. 네, 원희룡 전 제주지사 같은 분들은 이 경선을 할 때 보면 네거티브성 이런 거 잘 안 하더라고요. 무슨 뭐 특별한 어떤 그런 정책도 뭐 어떻게 귀로 쏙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정책 같은 것도 잘은 안 보이지만 우선은 이분은 네거티브성은 없다. 그리고 이게 사주를 보면 있잖아요. 사주를 보면 뭡니까? 화가 재지요. 재가 뭔 재입니까? 정재입니다. 근데 이분은 모험 투기 같은 거 안 좋아해요. 그냥 꼬박꼬박 진실하게 정직하게 돈을 벌어서 사회생활을 하고 또 뭐 정치활동도 하고 이럴 수 있는 분이지, 한탕해서 뭐 적당하게 어떻게 뭐 치부를 하겠다 그런 성격은 아니에요. 선생님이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조금 참신한 사람 아니냐. 그런데 운은 맞지 않습니다. 뭐 여기 홍준표 후보나 무슨 윤석열 후보를 누르고 대선 뭐 내일 모레 11월 5일날 선두주자가 돼가지고 뭐 야권의 대선 후보로 선출될 일은 어떻게 보면 그냥 거의 없다. 선생님 거의 없다. 그럴 가능성은 전무하다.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이런 사주가 서울대 또는 학력고사 또는 사시 1등을 한다는 것은 역시 운에 따른 것이다. 애초에도 머리가 샤프한 그런 머리를 가지고 나왔지만 운 또한 물론 노력도 열심히 했겠죠. 아무리 운이 하늘에 별을 따는 운이 들어온다 손 치더라도 노력이 없으면 진짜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 실패해요. 그러니까 보통 요즘에 그 취업준비생들이 지금 그 취업 준비를 하느라고 뭐 오늘 이 시간에도 진짜 그 참새 같은 골방에서 아주 뭐 <laughs> 뭐 한 두세 시간 자면서 정말로 고생들 많이 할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우리가 시험을 볼 때 공무원 시험 본다고 합시다. 9급을 볼 것이냐, 7급을 볼 것이냐, 또 6급을 볼 것이냐, 5급을 볼 것이냐. 응? 아, 공부를 잘한다. 잘하는데 공부 잘하면 운도 따라줘야 돼요. 자, 근데 애초에 선택을 할 때 9급을 볼 것이냐, 7급을 볼 것이냐, 이런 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9급 보면은 어느 정도 합격을 할 수 있는, 한 80% 이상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7급을 선택을 한다? 7급을 선택을 한다 그러면요, 아무래도 그게 역부족 현상이 나겠죠. 그러니까 9급 공무원 시험을 볼 수 있는 운이 있고, 그 다음에 7급에서 합격한 운이 있고, 그래요. 운이 좋은 운은 맞아요. 이걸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중요한 것은 사주에서 그 보이지 않는 기운을 좋을 때다 올려놓고 달아야 돼요. 과연 7급 합격이 가능하냐? 좀 부족하다. 그럼 9급을 가거라. 이게 잘 이렇게 잘 알려줘야 돼요. 본인들한테. 응? 무조건 나는 9급이다. 뭐 9급, 7급하고 떨어지면 9 이러지 마시고 애초에부터 7급인가 9급을 잘 정해서 거기를 도전해서 아주 응? 정말로 사즉생 각오로 공부를 해야 된다. 운이 아무리 좋다 한들 노력 없이는 절대로 안 된다. 네, 절대로 안 된다입니다. 네, 운이 뜨면 그만큼 운에 맞춰서 노력이 수반이 돼야 된다. 스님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원희룡 전 제주지사가 이번에 야권의 8강에서 4강으로 진입하게 된 이유는 바로 토가 용신인데 1년 운에서 달운에서 토가 떴기 때문에, 예, 그래서 4강에 진입하게 됐다. 이렇게 분석을 해봅니다. 앞으로 여권이 이제 야권에 지금 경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1월 5일이면 오늘이 지금 19일. 아무튼 잘들 선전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